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자, 여러분, 저희가 저번에 한번 마녀들 투수 편 트라이아웃,
오케이.
이번에는 빠따, 뭐 수비, 내야수, 외야수 다 있는데 다른 파트는 다른 유튜버들이 가져갔어요. 그래서 제가 맡은 데는 바로 외야수입니다. 외야수 단 한 번도 저희가 이렇게 제대로 영상 찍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데 만약에 잘 못한다, 저는 접고 MBC에게 선수가 없어서 전 가겠습니다.
이게 평가기 때문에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외야수가 부상에 대한 위험이 제일 많거든요. 무리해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안전하게 공 캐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평가 기준은 catching 그리고 송구 50% 정도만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10분 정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몸 좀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저기 K 저분은 국가대표 출신이신 것 같은데 그 catching 잘하실까? 한번 여쭤볼까요? 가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대희님. 국대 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곽대희라고 합니다. 국가대표를 2008년도부터 19년도까지 했습니다.
오늘 좀 어떨 것 같아요? 저 평가가.
평가요?
네.
잘 해주시겠죠?
<laughs> 워낙 잘하시니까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 진짜 야구 우리나라에서 한다는 여성분들이 다 모여 계신 것 같아요, 진짜. 정화님도 야구 엄청 오래 외야수 하셨잖아요.
안녕하세요. 외야수 김정아입니다. 야구 한지는 지금 10년째 하고 있고요.
그 외야수 플라이볼은 무난하게 잡으시겠네.
근데 저도 몇 번 맞아가지고 이제 겁을 조금 내서 그래도 웬만하면 잡으려고는 하는데 외야 펑펑 잘 받아야죠.
네. 아, 진짜. 다 처리하겠다.
<laughs> 처리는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공 잘 쫓아가야죠.
화이팅.
화이팅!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윤주요.
윤주님 야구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중학교 때 3년 하고 대학교 와서 지금 2년 했어요.
아, 그럼 이제 외야 평가할 텐데 그 외야수로서 장점.
장점, 송구를 잘합니다. 네.
달리기는?
달리기 빠르죠.
빨라요?
<laughs>
<laughs> 일단 뱉고 보는 스타일인데 약간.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모일게요. 여기 한 분씩 제가 순서 불러드리면은 통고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갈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송구까지. 오케이.
제가 시구했을 때도 긴장 안 하고 그냥 마운드에서 던지자 하는 마음으로 던지니까 잘 들어가더라고요, 볼이. 그래서 오늘도 그냥 긴장하지 말고 원래 하던 대로만 하자 하니까 긴장 안 하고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팔꿈치 수술을 두 차례 하고 나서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최근에 다시 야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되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오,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홈그라운드 베이스볼 센터의 코어 트레이닝 강사 김유정입니다. 야구는 사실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다이노스 여자야구단 정지은입니다.
송구까지, 송구까지. 오케이, 나이스. 이슬 나이스. 오케이. 어이, 좋아, 좋아. 앞에, 앞에, 앞에. 어! 괜찮아요? 괜찮아, 진짜?
아, 네, 괜찮아요.
아니, 이게 괜찮은데 안 괜찮을 수도 있어. 괜찮아요?
네.
아니, 어때요? 지금 어때?
그냥 탁 맞은 느낌 어디야?
아, 일단은 저 뒤에 조금만 한 바퀴 더 쉬고, 한번 봐보세요.
났는데. 아, 네.
네, 좀 앉아 있어요. 그런 다음에 조금이라도 어렵고 어지럽고 이러면 얘기해 주세요. 오케이. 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nice. Back, back. Back, back. 진짜 잘 잡는다. 공 따라가는 이 능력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오케이, 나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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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자, 한 개 더 갈게요. 지금 몇 개 못 받았으니까. 오케이. 마지막 다 같이 하나씩.
오케이.
트라이아웃이 되든 안 되든 일단 저는 오늘 재밌었고요. 간만에 외야 펑고 봐서 기분도 좋았고요. 최선을 다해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실력을 다 떠나서 그냥 이런 자리에서 제가 설 수 있고 참여를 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되게 떨리고 긴장도 많이 됐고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일단 이제 외야수라다 보니까 이게 조금이라도 기본이 안 돼 있으면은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분들도 계시고 딱 누구 뽑아야 될지는 확실하게 감이 오는 것 같아요.